자, 애초에 제가 시바이누는 단타로서 접근하는 코인이 아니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세 자릿수 이상 바라보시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랬던 구간에도 제가 계속해서 시바이누 홀딩을 외쳤었는데 최근에 뭐 중동 전쟁 이슈도 있고 이 반감기라는 빅 이벤트를 맞이하기 직전에 코인이 조금 휘청이면서 시바이누 역시 이 구간에서 밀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답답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 유튜브 댓글에도 야, 시바이누 올라간다더니 끝난 거 아니냐, 지금 두들겨 맞고 있다, 이렇게 댓글 달았던 분들도 계신데요. 자, 그 이후로 어떻게 됐다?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회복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코인이라는 건요, 저는 큰 맥락을 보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일희일비를 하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자, 이렇게 떨어질 때 솔직히 멘탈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 판단했다가는 이때 손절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거 손절 나갔으면 이거 반등하는 거 요거 못 먹고 나와요. 그래서 판단할 때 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큰 물줄기를 보고 그 물줄기를 따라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요렇게 올라올 걸 알았기 때문에 제가 이랬던 구간에도 여러분들 절대 손절하지 말고 버텨라고 강조를 드렸던 부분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최근에 하락 부분에 있어서는 반등을 해주면서 만회를 해주기는 했는데 사실 뭐 만족할 만한 퍼포먼스는 아니에요. 제가 시바이누 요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갈 때 뭐 2% 하루에 깔짝거릴 때도 요거 만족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2% 올라가는 거 저한테는 크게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닙니다. 왜냐면은 시바이누는 아까 서두부터 강조를 드렸듯이 최소한 세 자릿수 이상은 우리가 바라보면서 수익을 챙겨 나와야 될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래서 결론은 시바이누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시바이누는 그냥 담아두시면 수익의 길이 열릴 겁니다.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자, 시바이누 최근 이슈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우리 시바이누가 포함된 친구들이 다시 한번 큰 자릿수로 급등을 해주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시바이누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소각 이슈겠죠. 이 기사에서 소각에 대한 얘기를 조금 다뤄서 제가 조금 더 풀어드리면요. 이 시바이누의 최근 소각량을 봤을 때 최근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이 알트코인 중에 가장 큰 소각률을 나타내기도 했고요. 최근 14일에도 이 공급량을 낮추기 위해서 프로토콜 역사상 가장 큰 소각인 25,000%의 소각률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시바이누의 유통량이 589조 개인데요. 그 중에서 무려 410조 개가 소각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이 소각에 대해서 이게 뭐 별거 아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이 소각이라는 이슈는 반드시 호재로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 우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리마인드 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시바이누 팀이 미발행 토큰 트윗을 투자자에게 판매해서 1200만 달러의 자금을 조달했다라는 뉴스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되는데, 더블록에 따르면 시바이누 팀은 미발행 토큰 트위트를 미국 이외의 벤처캐피탈 투자자에게 판매해서 무려 1200만 달러죠. 165억 자금 조달을 완료했다라고 해요. 이 트위트 토큰은요, 이더리움 레이어 2 블록체인인 시바리움을 기반으로 구축되고 있는 새로운 개인정보 보호 중심 레이어 3의 블록체인 유틸리티 거버넌스 토큰 역할을 하고요. 또 올해 후반에 이 C라는 새로운 토큰을 도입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시바이누 팀들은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는 건 결론적으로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고군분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겠고, 과거 시바이누가 엄청난 떡상을 했었던 그런 이력이 있는 친구인데 고작 요거 올랐다고 여기서 쉬겠냐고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잠깐 루즈해졌었던 부분들도 있는데 이 하락에 대한 부분들 전반적으로 만회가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의 성공은 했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여기 구간에서 타점 잡기가 너무나도 좋고요. 만약에 시바이누 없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담아가셔도 너무나도 좋다. 정확한 매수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010-2488-3215번으로 시바이누 타점 문자로 요청해주시면 제가 요청해주신 분들께 신규 매수 타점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한 물리신 분들도 물타기 타점 요청해주시면 제가 평단가 상담해드릴 테니까 2488-3215번으로 시바이누 타점 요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 개인적으로 지금 시바이누 같은 코인들은 시바이누 전략대로 여러분들 들고 가시면 되는 건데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될 코인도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아시겠지만 지금 역사적인 네 번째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서요. 비트코인 공급량 자체가 6.25개에서 절반으로 줄어들었죠. 3.125개까지 왔습니다. 자, 이런데 이 반감기라는 공통적인 특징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반감기에서는요, 어마무시한 재벌들이 탄생을 합니다. 무려 한국에도 이 비트코인으로 조 단위의 수익을 올린 코인 재벌들이 10명 이상 있다라는 내용 여러분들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이거 2021년 기사입니다. 역대 반감기에서 비트코인이 최고치를 찍을 때마다 이런 코인 재벌들이 정말 많이 탄생을 했었어요. 이번 네 번째 반감기도 저는 역사가 반복될 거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이번 시장에서 진짜 코인으로 떼돈 번 사람들 엄청 많이 등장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도 솔직히 말해서 조 단위의 부자까지는 꿈이 조금 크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금 가진 소액 시드로도 어느 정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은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담아가야 될 바닥 코인을 잘만 선정한다면 충분히 소액으로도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야금야금야금 매수해서 비트코인이 1억 다시 한번 터치하고 2억까지 도달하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써나갈 때 우리가 산 그 바닥에 있는 코인들은 비트코인이 내는 퍼포먼스보다 더 엄청난 수익, 엄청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코인이 이 바닥에 있는 바닥 코인인데요. 이거 업비트에 원화 상장된 코인이고요. 지금 아직도 바닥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퍼포먼스가 시작도 안 했어요. 이런 코인들을 잡았을 때 갑자기 느닷없이 내 계좌에 찍혀있는 수십 자리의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런 애들은 아무 호재가 없어도 그냥 바닥에만 들어가도 시장이 좋아지면서 중동전쟁 이슈가 사그라들면서 코인 시장 다시 한번 불이 붙기 시작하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지만 과거 반감기 시작 직전에 작년 하반기 8월 달부터 비트코인 어떻게 움직였죠? 그냥 아무 호재 없어도 쭈르르르 올랐잖아요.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때 정말 많은 코인들이 아무 호재 없이도 바닥에서 그냥 100%, 200% 올라갔어요. 시장 수급의 힘만으로도요. 그 논리를 적용해서 지금 이런 코인 사셔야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 반감기라는 힘을 이용해서 가만히 있어도 최소한 두 자릿수, 세 자릿수 수익이 찍힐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바닥 코인 정말 담아가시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이런 코인들 지금 야금야금 모아가셔야 돼요. 정말 소액이라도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바닥코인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지금 제가 차트 띄워놓은 이 바닥코인, 코인 이름부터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말씀해 드려 볼 테니까요. 이 코인 받아가셔서 우리 여러분들 바닥에서 짜릿하게 올라가는 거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순식간에 여러분들 계좌에 두 자릿수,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찍혀 있을 겁니다. 010-2488-3215번으로 바닥코인이라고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남겨주셨다면 저한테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번호 뒷자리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가능하고 빠른 확인 뒤에 더 빠른 공개가 가능하다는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적인 반감기 시작됐습니다. 이제 바짝 긴장하셔야 되고요. 제대로 돈 벌어서 돈 어디다 쓰지? 그런 행복한 고민 하셔도 될 때예요. 그런 행복한 고민은 좋은 코인, 좋은 타점에서 사셨을 때 이루어지는 거고요. 기회는 여러분들께 전부 다 드렸습니다. 기회 잡아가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 몫이겠죠. 지금부터 꼭 이 바닥에 있는 코인 야금야금 매집해 나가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또 부탁드려보겠습니다.